왜 이렇게 쭈글쭈글해?
응, 그 있잖아, 왜.
뭐라고?
우리 옛날에 산 디크 어디 갔어, 우리 집? 어?
응? 엥? 감 깨졌어? 대봉, 대봉. 야, 야! 어디가? <laughs> 먼지나무야?
아빠 올 때보다.
아, 일어나기 싫다. 얼굴 무슨 일이야? 근데 이것만 하면은 쉬워. 이제 밥만 깔고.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? 김이?
나 할머니가 준 거 저거 어저께 산 거 무슨 무슨 김치야 그거?
응? 아, 총각무?
아니 이건 무슨 김치지? 그, 그 있잖아 왜 대추 내 작은 배추 있잖아.
뭐라고? 그게 뭐야?
아 이거 갑자기 까먹 생각이 안 나지?
배추?
열무김치 말고 또 있잖아 김치.
아, 갓김치?
아 갓김치 어저께 맛있지?
이렇게 해서 먹어야지.
야 너 어떻게 잘 마냐? 넌 이건 쉬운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조금 놓은 다음에 모자른 데다 딱 그거 딱딱 이렇게. 야 가져가.
뭐라고?
우리 옛날에 산 디크 어디 갔어? 우리 집 거 이거 말고.
도둑 맞잖아.
야 이제 하, 두 개밖에 못 산다 야. 야 이거 이제 이, 이거 밥 요거밖에 못 한다 야. 이거 꼬마 김밥으로 만들면 되겠다. 어?
응?
꼬마 김밥.
꼬마 김밥이 더 싸기 어려울걸? 나 랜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? 엥? 감 깨졌어? 저희 집 감나무에서 딴 감이에요. 이건 그냥 감이 아니라 대봉, 대봉. 귀엽죠? 새들이 이렇게 파먹고 가게 냅두는 것도 있어. 얘네가 근데 안 익은 거 쪼먹으면은 그냥 떨어져가지고 아까워 죽겠어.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. 야, 야! 음식야! 죄송합니다. 연행. 지질 거야? <laughs> 연행.
귀여워. 아, 무거워. 괜히 편하게 안아주려면 내가 이렇게 꽉 껴야 돼. 아빠가 나오면 대추나무 털 거예요. 대추. 두 명이나 써야 돼?
이거 아빠 거.
그 정도야? 아니, 엄마 새로 산 거 이거야?
아니야. <laughs> 엄마 짱 먹어던지. 잊어버릴까봐. 그래서 그거 새로 산 거 한번 써먹었다. 그거 써먹으려고 달팽이 잡으러 가자고 그냥.
그래서 엄마 엄청 뿌듯했잖아. 뭐야, 모기다.
모기가 없어.
아빠 뭔 소리야. 어제 내 방에서 모기 두 마리나 잡았는데.
신경 못 써, 모기.
근데 빠르던데?
야, 그래, 또 있다.
어디가? <laughs> 아니, 대추 탄다에 갑자기 호래똥을 치워. 밖에서 안으로 확 쳐야 될 것 같은데? 밖에 나가서? 아니, 그러니까 밖에서 아예 밖에서. 아니, 저 방, 저쪽에, 저쪽.
여기 있잖아.
우와, 먼지 봐. 먼지나무야? 그래, 안 돼.
야, 팍팍 빠져, 똑같이 죽어야겠다. 응. 야, 많이 다 먹었나? 차 갖고 온 사람들은. 아까 아빠 올 때부터
야! 너 뭐해?
야, 이거 후라시 쓰기 좋다, 야. 잘 보인다.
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졸리다. 유튜브 편집 처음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. 그 너무 오래 걸린 기준이 뭐냐면 하루. <laughs> 이해가 안 되시죠? 그래서 저는 하루가 걸리더라고요. 그렇다고 편집 퀄리티가 되게 좋은 것도 아니야. 교회 가야 돼요. 일요일이니까. 아, 일어나기 싫다. 보통 <laughs> 이제 호래 약 먹이고 저는 교회 갈 거예요. 이제 교회 가려고 나왔어요. 얼굴 무슨 일이야? 얼굴 별일 없고요. 교회 갈게요. 에휴, 이제 약 먹어야지요. 아, 이뻐. <laughs> 써? 어찌 어찌. 약 긁어 먹었어? 설거지 할 거야? 잘했어요.